네, 안녕하십니까. Platum의 조상래입니다. 예, 오늘은 좀 이슈들이 계속 많은 것 같습니다. 조-, 예전에는 중국에 대한 소식들을 몇 가지만 전달했으면 되는데 지금 계속 인수합병들이 많이 일어나고 최근 동향들이 계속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 우선적으로 지금 이번 달에 가장 핫 이슈가 예, 샤오미였던 것 같습니다. 샤오미가 지금 티비와 그다음에 나인봇, 그다음에 이런 셋톱박스를 딱 같이 연결시키면서 이게 나왔는데, 특히 국내에서는 티비보다는 나인봇에 대한 그 관심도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고, 이 발표를 통해서 공중파에서 뉴스, 아, 오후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뉴스에 이게 나왔다는 것 자체도 큰 흥미였던 것 같습니다. 시중에서 판매, 지금 이 나인봇 같은 경우가 코리아에서도 지금 나올 건데 이게 한 백만 원대 수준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중국에서 판매를 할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저도 또 때마침 십일월 오일 날 예, 중국을 갈 거라서 열심히 십일월 삼일 날 예약을 해서 한번 구매를 해서 한번 다음에 한번 들고 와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샤오미에 대한 부분이 지금 관심이 많아지고, 예전에는 계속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어, 샤오미에 대한 부분을 대륙의 실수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실수가 아니라 이제는 그 실수가 계속 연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실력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좀 제가 적어놨고요. 어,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것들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예, 요쿠와 투도우가 합병을 했고, 거기 위에 알리바바가 예, 인수를 하는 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요쿠 투도우는 이미 두 회사가 합병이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요. 거기서 알리바바가 인수를 하는 과정으로 지금 됐고, 오늘 기사로 또 하나 나온 게 씨트립과 취날이 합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바이두가 그걸 인수합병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이제 이 commerce 영역과 같이 연결시켜서 동영상과 같이 이렇게 연결시키고 있고요. 바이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오토 시장 아주 지금 많이 인수합병을 하고 확장을 하고 있는데, 취날이라는 그 이제 우리로 보면 익스피디아나 호텔닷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이제 여행, 최대 여행 사이트인 취날과 씨트립을 같이 이제 합병을 하면서 바이두가 지금 이제 리레홍 씨이오가 지금 이제 이사장을 맡고 부회장이 이렇게 부의장을 맡는 그런 형태로 지금 또 오늘 아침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 형태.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지만 바이두, 알리바바, 텐센트, 비에이티가 지금 계속 인수합병을 하면서 마치 춘추 전국시대의 위촉오의 느낌처럼 큰 회사들이 지금 스타트업을 계속 인수합병을 하고 있는, 왜냐하면 이 회사들이 결국은 합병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서로 이제 출혈 경쟁이 너무 많아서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 그다음에 띠디다처와 콰이디다처 같은 택시 예약 앱 같은 경우도 두 회사가 합병한 이유도 지-, 너무 많은 이제 마케팅 비용이 지출되면서 이걸 합병하는 형태가 많이들 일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심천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심천에 대한 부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한 우리나라, 그러니까 중국에서 지금 보면 한 천오백만 명 정도가 지금 심천에 인구가 있고 지디피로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에서 일 위입니다. 총 생산량에 대한 부분은 상대적으로 한 삼, 사 위대로 떨어지고 있지만 심천의 그 평균 생산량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높은 이유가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텐센트, 그다음에 비야디, 디제이아이, 그다음에 화웨이, 지티 같은 모든 그런 기업들이 지금 심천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 이제 바이두 같은 경우는 베이징에 있지만 그 이외에 텐센트, 디제이아이 이렇게 요즘 뜨고 있는 회사들이 대부분 심천에 본사를 두고 있다 보니 여기서 많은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심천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렇게 수식어가 이렇게 붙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뭐 시-, 지금 심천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아이티 성장을 하고 있고 최근에 하드웨어 쪽으로 이렇게 많이 지금, 지금 뜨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시-, 선전의 또 다른 이제 영역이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이런 이제 경제무역 특구가 생기면서 치엔아이가 나오는데요. 치엔아이 특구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거기서 관련돼서 이제 자유무역구가 생기면서 핀테크 영역이라든지 다양한 분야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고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특구 심천에 지금 선전 증시도 있기 때문에 심천 증시도 있기 때문에 이런 핀테크 영역도 지금 상당히 많이 앞서 나가고 있고, 아니면 홍콩에 있던 그 뭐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큰 회사들도 지금 선전에다가 예, 사무실을 만들고 본사까지 이전하는 회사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예, 뭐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좀 나중에 공유되어 있기 때문에 예, 심플로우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에 제가 많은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서비스가 금융 서비스라든지 물류라든지 정보 서비스 이런 다양한 것들이 쭉 지금 육 대의 핵심 분야로 해서 이 치엔아이가 뜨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엠엠에프 펀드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던 위어바오나 이런 이제 엠엠에프 펀드 알리바바에서 하고 있는 위어바오 같은 시스템들도 이 금융 이제 테크놀로지가 만들어서 지금 상장도 되어 있는 형태로 해서 이 심천이 비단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핀테크 영역도 상당히 많이 발전해 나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또 다음 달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